안녕하세요. 최고수TV입니다. 대관령 양떼 목장에 와 있습니다. 강남의 강남부동산 제광모 우리 회장님께서 양떼 부동산에 관련해서 죄송합니다. 양떼 부동산 <laughs> 대관령에 관련해서 잠깐 이렇게 홍보 가이드로 나왔습니다. 예, 회장님.
여기까지 오시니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2018년 평창 동계올림픽 치렀던 곳이고, 그 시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북한 사람들도 여기까지 초대를 했습니다. 그렇게 해서 잘 돌아가다가 현재는 북한하고 다 막혀버렸습니다. 앞으로 우리 국민들 여기 와서 구경도 많이 하시고 여기다 돈도 좀 많이 좀 뿌려주고 가십시오. 여기도 먹고 살게.
예, 고맙습니다. 우리 회장님께서 양떼 목장에 관련된 창평 동계올림픽에 관련된 내용을 말씀해 주셨는데, 우리가 남부 화합과 세계 평화를 위해서 올림픽을 진행했었어요. 우리가 88년 올림픽 때 여기 대한민국에서 올림픽을 진행하고, 또 하나는 두 번째는 평창 올림픽에 두 번째 진행했었습니다. 우리 앞으로 대한민국이 크게 무궁무진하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하고요. 6월 3일은 대통령 선거일입니다. 여러분들 꼭 투표해 주시고 우리 대관령에서 기운을 받아서 우리 광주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동계올림픽 관광휴양도시 대관령 여러분과 함께 했으면 좋겠다 말씀드리고요. 겨울철에는
참고로 대관령 목장 입장료는 개인이 9,000원이고요. 단체는 7,000원, 소인 7,000원, 단체 또 5,000원, 우대 6,000원.
예, 고맙습니다. 회장님 여기 보십시오. 설령, 예, 선자령, 여기 용평 리조트, 여기 올림픽 이게 경기장 같아요.
문화파크, 용평 리조트 너무 아름답습니다. 와서 돈 좀 많이 쓰십시오.
고맙습니다. 대관령 유래를 보면 삼국시대 때에 540년도 이후에 대관령이 이렇게 형성된 것 같고요. 그리고 고려시대 때 고려년 14년도에 이렇게 뭐 56 지군도의 팔진 이런 내용으로 진행된 것 같아요. 조선시대 때는 태조 4년 때에 뭐 강릉과 합쳐가지고 대관령이 형성된 것 같습니다. 현대는 1906년도에 명주군에서 정선군으로 편입되었고 이런 내용이 나와 있네요. 여러분들 보셔서 대관령 유래에 대해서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. 예, 발산, 그다음에 삼양, 하늘목장, 대관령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최고수TV 최병식입니다. 예.
하늘 아래 첫 동네.
고맙습니다.